안녕하세요. 유전자 이상과 염색체 이상 두 번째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수업 때는 유전자 돌연변이에서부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유전자 돌연변이란 유전자 이상이 생겨서 나타나는 돌연변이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사실 이 유전자 이상이 생겼다는 것은 유전자 이상 돌연변이는 DNA의 염기서열에 문제가 생긴 거다 라고도 말할 수 있습니다. 이 DNA 염기서열에 문제가 생기고 또 유전자의 유전 정보가 변하게 됩니다. 이렇게 유전 정보가 변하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유전 정보는 우리 실생활과 비교해보자면 설계도와 같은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무언가를 조립할 때 뭔가 설명서, 설계도를 보고 만들죠. 그런데 이 설명서가 잘못돼 버리면 우리는 조립을 실패하거나 조립하더라도 무언가 약간 이상한, 엉성한, 뭔가 잘못되게 조립을 하게 될 거예요. 그거와 비슷하게 유전 정보가 잘못되면 우리 몸은 이 유전 정보를 설계도로 해서 단백질을 만드는데 정보가 잘못됐어. 그럼 단백질을 못 만들거나 만들어도 비정상인 단백질을 만들게 되겠죠. 그래서 단백질 생성을 못하거나 비정상 단백질을 만들게 된다. 그리고 단백질은 우리 몸에서 굉장히 다양한 기능을 하잖아요. 근데 이런 다양한 기능을 하는 단백질들이 갑자기 역할을 하지 못하게 이상한 단백질이 된다거나 만들어지지 못한다거나 아니면 우리 몸에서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 그리고 비정상적인 표현형인 유전병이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세 번째 뛰어넘고 네 번째부터 할게요. 유전자 돌연변이에 의한 유전병은 대부분 열성 형질이에요. 제가 대부분에다가 강조 표시를 해놓은 거는 어디까지나 대부분일 뿐 다 열성 형질인 건 아니죠. 그래서 우성 형질인 유전자 돌연변이 유전병도 있을 수 있다 라는 거고요. 유전자 돌연변이는 어떻게 파악할 수 있느냐? 아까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핵형 분석을 통해서는 알아챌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염색체의 구조나 수에는 영향을 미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뭐 별도의 생화학적인 분석을 거쳐야지 유전자 돌연변이는 파악이 가능하고요. 다시 그럼 세 번째로 돌아와서 유전자 치환 돌연변이라는 개념에 대해서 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전자 돌연변이가 일어날 때 어떤 몇몇 경우에는 특정 대립 유전자가 같은 형질을 결정하는 다른 대립 유전자와 바뀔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를 유전자 치환 돌연변이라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 이 가계도를 통해서 예시를 들어드릴게요. 예를 들어서 large A가 small a에 대해서 우성일 때 아빠는 이제 small AA라는 열성 형질을 띠고 있고 엄마는 large A small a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둘 사이에서 자손이 태어나면 나타날 수 있는 유전형은 large A small a, small a, small a밖에 없어요. 그런데 만약에 아이를 낳았는데 갑자기 AA가 large A, large A가 나타난 거예요. 그러면 유전자 치환 돌연변이가 일어났다고 할 수 있는데 엄마한테 large A를 받았는데 아빠한테는 받을 게 small a밖에 없죠. 근데 이 small a가 large A로 치환이 되어버린 겁니다. 이런 경우를 유전자 치환 돌연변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으로 유전자 이상에 의한 유전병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낫모양 적혈구 빈혈증 있고요. 알비노증, 백색증이라고도 합니다. 페닐케톤뇨증, 헌팅턴 무도병, 뒤셴 근위축증 등이 있습니다. 이 중에서 지학사 교과서에서 조금 비중 있게 다루는 거는 낫모양 적혈구 빈혈증이어서 이 내용만 조금 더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낫모양 적혈구 빈혈증이라는 것은 헤모글로빈 유전자에 이상이 생긴 유전자 돌연변이인데요.
이 헤모글로빈 유전자 이상이 생기면 헤모글로빈의 구조가 변하게 됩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헤모글로빈은 약간 이렇게 동그랗게 이렇게 납작하게 생겼잖아요. 그런데 이 헤모글로빈이 낫 모양으로 바뀌어버립니다. 낫 모양이 되면요, 이 낫 모양 적혈구 빈혈증에 걸리게 되면 일단 적혈구가 약해져요. 약하고 파손되기 쉽습니다. 파열되기 쉬워요. 굉장히 취약해진다는 거고, 또 산소 운반 능력도 떨어집니다. 적혈구의 주요 역할이 산소 운반이잖아요. 그런데 산소 운반 능력이 떨어져서 빈혈을 일으킬 수 있어요. 심한 빈혈을. 그리고 혈액순환 장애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이렇게 혈액순환도 잘 안 되고 또 산소 운반, 기껏 오더라도 산소 운반도 많이 하지 못하면은 이렇게 조직으로 제때제때 산소 전달이 제대로 안 돼가지고 조직 손상이라던가 이런 것들도 일으킬 수가 있습니다. 오늘 수업은 이제 되돌아보면 유전자 돌연변이에 대해서 했고요. 유전자 돌연변이와의 특징 알아봤습니다. DNA 염기 서열에 이상이 생기는 것을 유전자 돌연변이라고 하고, 유전자 돌연변이로 유전병이 나타날 수 있고, 유전자 치환 돌연변이에 대해서도 알아봤고, 대부분 열성 형질이고 핵형 분석을 통해서는 알 수 없다. 이런 선지가 나오면 틀린 말이다. 그리고 유전자 이상에 의한 유전병의 예로는 대표적으로 낫모양 적혈구 빈혈증이 있다. 여기까지 하고 2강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